어이구, 어이구, 콕콕 찍었어. 민채 콕콕 찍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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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엄마한테 뿌려.
어이? 엄청 잘 노네? 응. 엄마, 그치? 응. 어이구, 잘한다.
난리 났네.
어.
나 몰라.
그래. 아이, 재밌어.
어, 야, 야.
좋대, 좋대. 아이고.
거기다 왜 뿌려? 가은아, 왜 그러는 거야?
어, 가은아, 얘는 제대로 나왔다. 아고, 아고, 꽃게. 아고, 아고, 꽃게 봐.